마가복음 삼 장 십삼 절부터 십오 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또 산에 오르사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아온지라. 이에 열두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로라. 아멘. 어, 우리 부흥사가 가질 것과 버릴 것, 이 말씀 제목으로 우리 에, 강의해 주실 우리 대표회장님, 어, 몸도 좀 안 좋으시다고 하시는데 힘내시라고 박수로 같이 맞이하시겠습니다. 박수하시겠습니다.
먼저 시간을 바꿔주신 우리 직전회장님 감사드리고요. 제가 얼마나 우리 직전 회장님들을 사랑하고 존경하는지 아픈 것까지 그대로 닮아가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제 월요일 날 미국으로 출발을 해야 되는데 제가 일주일 동안 굉장히 몸을 관리도 하고 아침마다 힘들어도 막 오천 보 이상씩 걷고 그러다 그러는데 오늘 찐바가 났어요. 그런데 우리 아내가 가면서, 저는 사실은 하나님 다음으로 우리 아내 말씀을 잘 들어요. 우리 아내 말이라고 그러지 않습니다. 말씀이라고 그럽니다. 왜냐하면 어, 사십, 그 거의 뭐 거의 오십 년을 살아보니까 우리 아내 말이 틀린 말이 거의 딱 세 번 있고 아직까지 다 맞았어요. 어, 그래서 당신은 아픈, 절대로 아픈 티 내지 말고 강단에 서면 하나님이 힘 줄 거니까 절대로 아픈 티 내지 말고 힘있게 그렇게 강의하고 오라고 엄명을 내리더라고요. 그래서 감사합니다. 난 당신밖에 믿을 사람이 없습니다. 그랬더니 날 믿지 마세요. 당신 늘 설교했잖아요. 인간은 믿을 대상이 아니다. 사랑해줘야 될 대상이다. 나 믿지 말고 예수님만 믿고 강의하고 오라 그래서 그렇게 하고 가겠습니다. 오늘은요, 이 부흥사들이 세 가지를 버려야 되고 세 가지를 가져야 돼요. 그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넘겨주세요. <clears throat> 또 한번 넘겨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제 강의하는 대로 눈치껏 알아서 딱딱딱 넘겨주세요. 웬만하면 이거 하나 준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목사님. 다음에는. <laughs> 어, 우리가 가져야 될 것이 세 가지 확신인데요. 부흥사들은요, 제자를 세우는 겁니다. 예수님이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 보면 너희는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너 그거 하려면 네 힘으로 안 되잖아. 그래서 내가 세상 끝날 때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하겠다. 우리 항상이라는 데 초점을 좀 맞춰야 됩니다. 일 분 일 초도 우리를 떠나지 않습니다. 우리가 안 믿어서 그렇지. 안 믿어서 그렇지 하나님은 영원토록 쉬지 않고 함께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부흥사들은요, 어디 나가서 부흥회를 할 때 이 개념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내가 부흥회를 한다. 자꾸 우리들은 인간적인 개념으로 자꾸 가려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부흥사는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해야지 선배들의 말대로 하면 안 됩니다. 부흥사는 예수님의 말씀대로 해야지 담임 목사 말대로 해서는 안 됩니다. 부흥강사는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해야 되지 성도들이 원하는 대로 해서는 안 됩니다. 이 부분이 좀 정확하게 돼야 됩니다. 먼저 첫 번, 첫 번째입니다. 소명자입니다. 소명자. 지금 이거 두 번째고요. 첫 번째 소명자. 예. 우리는 소명자, 사명자, 권사자 이 세 가지를 가지고 부흥사를 해야 되고 또 부흥회를 인도해야 되고 그 부흥회에 와서 은혜 받는 분들이 누구나 소명자다, 사명자다, 권세자라는 그 자부심을 갖도록 해줘야 됩니다. 어, 저는 부흥회 때 은혜를 받아서 목사가 되겠다고 서원을 했습니다. 스물한 살 때입니다. 어머니 뱃속부터 예수를 믿었지만 예수가 누군지도 몰랐고 예수 믿으면 부, 부자 돼, 예수 믿으면 복받아 그 얘기만 들었지 정말로 예수가 그리스도인 거를 몰랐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스물한 살 때 은혜를 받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엑스플로 이십사, 아, 엑스플로 몇, 어, 칠십사죠. 왜 이십사라고. 엑스플로 칠십사 때 그때 제가 영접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부흥회 때 정말로 아, 성령, 맨날 성령 성령 하더니 이게 성령이구나. 그 체험한 것이 스물한 살입니다. 그런데요, 이 복음이라는 베이스가 바탕이 안 돼서 은혜를 받다 보니까 은혜는 받아서 뜨겁기는 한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누구도 가르쳐 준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것을 정리하기 시작했고요. 복음에 대해서 정리를 하고 복음에 대한 그 쭉 정리를 해가지고 복음을 듣고 복음을 깨닫고 복음을 받아들이면 어떻게 되고 그 다음에 받아들이는 사람은 어떻게 생활이 돼야 되고 어떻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어떤 능력이 나타나고 이런 것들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거의 다 여러분, 우리 신학교 다닐 때 신학교 가서 교수들이 물어봤잖아요. 소명 있냐고. 그 신학교 때 물어보는 거 아니거든요. 세례받을 때 물어봐야 됩니다. 이미 소명과 사명과 권세를 정확하게 한 사람이 신학교 와야지. 그 신학교 올 때 그거 물어보면 어떻게 하자는 겁니까? 그래서 우리 부흥 강사들은요, 정말로 내가 부흥회가 끝나고 나면 소명자, 사명자, 권세자라는 것이 성도들에게 확 어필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나를 원한다. 예수님이 나를 바란다. 예수님이 나를 기뻐하신다라는 확신이 있어야 돼요. 왜요? 나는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믿었으니까. 그리고 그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을 영접했으니까. 영접한 사람에게 하나님이 영원토록 함께 하시잖아요. 기도 많이 함께하는 것이 아니고 부흥회 때 함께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그리스도임을 믿고 그 그리스도이신 예수님 마음의 주인으로 모실 때 영원토록 함께하는 겁니다. 우리가 장로교의 그 성령론과 다른 교단의 성령론들이 약간씩 다르긴 합니다. 근데 우리는 개혁주의 성령론을 가져야 되고 개혁주의, 개혁주의적 사고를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보면 부흥 강사들이 보면 이분들이 개혁주의 신학을 공부했는지 감리교 신학을 공부했는지 순복음교회 신학을 공부했는지 완전히 그래서 짬뽕이 잘 팔리나 봐요. 그래서 우리는요, 구원론도 정확하게 개혁주의 신학 관점으로 구원론이 정립이 돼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임마누엘, 하나님이 함께하니까 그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 같고 이제 시작이 되어지는 거죠.
보통 보면 우리는 예수님을 영접하는 순간 성령 세례를 받았다 하는데 그때부터 성령이 임하는 거잖아요. 그 임한 성령이 내 인생을 백 퍼센트 인도해야 되죠. 그게 성령 충만이란 말이죠. 그 뜨끈뜨끈해 성령 충만인 줄 아는데, 그럼 성령 충만하면 성령 충만한 삶이 돼야 되는데 뜨끈뜨끈은 했는데 삶은 완전히 악령 충만한 그런 삶을 사는 사람들 많이 봤거든요. 목사님들 많이 보셨잖아요. 분강사들 말년에 얼마나 비참하게 되는 거 많이 봤습니까? 성령 충만한데 왜 이렇게 비참해져야 되죠? 결국 악령 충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개혁주의적 예, 이 구원론 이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정리가 좀 됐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사명자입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은 무조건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보니까 사도행전 일 장은요 사복음서를 정리해 놓은 거거든요. 꽉 축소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사복음서를 막 기름 짜는 그 기구에다가 짜면 사도행전 일 장이 나오는 겁니다. 성경 육십육 권을 짜면 예수 그리스도 피가 나온다고 하는데, 예, 사도행전 일 장은 정리가 싹 된 거거든요. 그래서 성령이 너에게 임하면 너희가 권능 받을 거다. 그 뭐 때문에 우리에게 권능 주냐? 땅까지 증인되기 위해서다. 그래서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 것이고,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 세계 복음화고, 세계 복음화돼야 예수님이 재림하게 되고, 예수님이 재림해야 돼야 새하늘과 새 땅이 되고, 새하늘과 새 땅이 되는 것은 바로 창세기 일 장과 이 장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창세기 삼 장에서 그 사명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타락이라는 말은 예, 하나님과 분리가 됐다, 마귀에 지배당했다. 근데 더 중요한 것은 인간의 사명, 인간을 창조한 목적을 잃어버린 겁니다. 그것을 회복하는 것이 바로 사명자야. 그래서 우리는 소명자다, 사명자다 이 부분에 대해서 확신이 있어야 되고, 그 확신이 성도들에게 전달돼서 성도들이 확신을 갖게 해줘야 됩니다. 세 번째는 권세자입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니까 당연히 권세가 생기죠. 하나님의 권세가 생기죠. 그래서 예수님도 그런 이야기 했잖아요. 너희는 내가 한 일도 할 것이요 나보다 더 큰 일도 한다. 여러분, 이 부분은요, 하나님이 함께하고 구원론에 대해서 정확하면 그게 그렇게 우습지, 그렇게 대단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인 걸 믿고 영접하면 당연히 하나님이 함께하시고, 하나님이 함께하니까 당연히 능력 생기는 건 당연하죠.
제가 이제 회사에 다닐 때 <clears throat> 대통령을 독대했습니다. 대통령을 독대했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저는 대리인데, 여러분 대리가 사장을 만날 수는 없습니다. 그죠? 근데 그 사장이 나한테 벌벌 떨어. 대통령을 한번 만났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그런데 여러분, 왕 중에 왕이신 예수님이 성령으로 나와 함께 하는데 벌벌 떨 존재들이 너무 많죠. 이거를 초대교회의 제자들이 아는 겁니다. 아무리 권력이 세도 나보단 약하다. 네가 세상적 최고의 권력을 가졌어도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보다는 약하다. 이걸 정확하게 아는 겁니다. 믿음의 선진들이 이거 알았기 때문에 어떤 권력에도 굴하지 않은 거죠. 어떤 상황에서도 움직이지 않은 겁니다. 완벽한 거죠. 땅까지 증인이 돼야 되는데 귀신 들린 사람 만나거든요. 땅까지 증인이 돼야 되는데 불치병 환자들을 만나거든요. 그런데 이게 내 능력 갖고 되겠습니까? 그래서 내가 너와 함께 할 테니 걱정하지 마라. 너는 권능 가지고 해라. 저는 이거 하나 믿고, 아, 땅끝까지 증인되는 게 이게 우리들의 삶이구나. 이거 깨닫고 집사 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세계복음화 해주세요. 그 기도 딱 한 번 했는데 오십 개국을 단기 선교를 하게 된 겁니다. 집사 때. 집사 때 나가서 이야기를 하는데 단기 선교 가니까 각 팀별로 짜서 나가서 선, 전도하지 않습니까? 일본에 이제 처음 제 스타트로 일본을 갔는데요. 두 명씩 짝지어서 일본 대학교 앞에다가 다 내려놓은 거예요. 그때 저는 일본어를 굉장히 잘했거든요. 하이! 이거 잘했습니다. 딱 한마디. 다른 거 할 줄 아는 게 없었어요. 그런데요, 옆에 그 집사한테 물어봤습니다. 당신 일본어 할 줄 알아요? 그랬더니 못한대요. 나도 못하는데 일본 대학교 앞에다가 내려놓은 거예요. 전도하라고. 그래서 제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맞다. 이때 방언이 필요한 거다. 예, 이때 방언이 필요한 거다. 그래서 일본어를 하게 할 것이다. 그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일본어가 방언으로 나오게 주옵소서. 나왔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지금 저는 뭐 세계적인 안 나와요. 그래서 아, 그러면 일, 한국말을 하는 사람을 만나게 해주겠구나. 그래서 기도했습니다. 다시 그, 그 대학교, 니폰 대학을 갔는데요. 그 대학교 정문을 손을 대고 기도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 한국말 하는 사람을 만나게 해주옵소서.
그리고 한 시간을 기다렸는데 안 나타나요. 기도에 응답을 안 하시나? 근데 하나님 반드시 응답 주신다고 그랬는데, 그러고서 둘이서 의논을 하는 거예요. 집사끼리, 집사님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 근데 순간적으로 저한테 지혜가 오는 거예요. 한국 여기 유학생이 있을 거다. 그놈을 만나면 된다. 그래가지고 거기 수희한테 한국 학생을 만나러 왔다. 영어로 제가 얘기를 하니까 이 양반이 영어를 못 알아들어. 일본 특징, 대학 나온 사람만 영어 한다. 일반 사람 영어 아무도 모른다. 한국 사람 특징, 그래도 thank you는 할 줄 안다. 일본어 한국 차이가 그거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막 샬라샬라 하니까 전화를 해가지고 그, 그쪽으로 바꿔줘요. 그랬더니 내가 한국 사람인 거를 눈치챘나 봐요. 또 박상, 뭐 윤상 하는 거 보니까 이제 한국 사람을 바꿔주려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 사람을 해가지고 거기서 이야기하는데 자기 교수가 딸이 정신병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만나게 해달라고. 그래서 만나서 이제 기도를 했습니다. 그 집사는 왼손 잡고 나는 오른손 잡고요. 또 이게 또 이거 안수하면 또 이단 되잖아요. 간절히 기도했는데 귀신이 떠났습니다.
아멘.
그래서 정상적으로 돌아왔습니다.
아멘.
그래서 그분이 소 한 마리를 사줬는데 그 소 한 마리가 그때 일본에서 유행이었어요. 한국 돈으로 엄청 엄청 비싼데 소 한 마리 부위별로 다 있는 거, 그거를 제가 얻어먹었다는 전설이 있습니다. 권세는요, 그 다음부터 제가 이제 독일을 갔는데 독일에 에, 엄마도 전도사, 딸도 전도사, 아들도 전사인데 딸하고 아들하고 지금 신학교를 다니는 거예요. 전사인데 신학교를 다닌대요. 그것도 이상하고. 하여튼 그런데 그 딸이 퇴학을 맞았대요. 왜요? 정신병 때문에. 데려와라. 데려왔는데요, 이 여자가요, 남자 둘을 그대로 들, 들어버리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귀신의 힘이 이렇게 센 거 그때 알았습니다. 그냥 남자 둘을 푹 들더라고요. 그게 나보고 저리 가! 쟤만, 쟤만 저리 가라. 나보고 쟤만 저리 가라고. 그래서 귀신, 귀신같이 아니구나, 능력자를. 그래서 여러분 능력자, 능력자 그렇게 속지 마세요. 사람이 능력자가 아닙니다. 나와 함께 하신 예수님이 능력자입니다. 그런데 믿느냐 안 믿느냐의 차이지. 믿으면 그 예수님이 능력자라는 거 믿으면 나에게서 능력이 나타나는 것이고 안 믿으면 안 나타나는 것이죠.
거기서 예, 귀신이 떠나가게 되고 그 친구가 독일까지, 아니, 저, 아, 영국에서, 영국에서 만나가지고 독일까지 찾아오고 한국까지 따라오겠다고, 나하고 결혼하겠다고 그래가지고 가까스로 뛰어내니라고 아주 고생했습니다. 나 유부남이라고 그래도 유부남이 어떠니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인데 자기도 하나님이 함께 하니까 결혼해야 된대요. 그래서 우리 아내도 하나님이 함께 해 그랬더니 하여튼 참 힘들게 뛰어냈는데 그런 일들이 뭐 수도 끝도 없습니다. 교회 개척하고도. 근데요, 재밌는 게요, 교회 개척하니까 왜 그런 사람만 와요? 가난한 사람, 이혼한 사람, 필지도 환자. 세 명 빼는 건 다 치유됐습니다. 그 세 명은 왜 치유 안 됐냐? 치유될 만하니까 교회 떠나서. <laughs> 붙어있던 사람들은 계속 다 됐습니다. 그 다음에 버려야 될 게 있습니다. 우리 세 가지 이거 가지고 해야 돼요. 교인들한테 이거 반드시 놓줘야 됩니다. 예. 사명자, 소, 소명자, 사명자, 권세자. 버릴 것 세 가지가 있는데요. 이제, 어, 이게 뒷작업, 이거 버려야 돼요. 뒷작업. 우리 교회에 어떤 분이 부흥강사, 부흥회를 하고 갔는데요. 집사님이, 여집사님이 울면서 저를 찾아왔습니다. 한 달 정도 됐는데 울면서 찾아왔어요. 왜 그러냐 그랬더니 그 목사님이 계속 전화가 온대요. 그래서 왜 전화가 오냐 그랬더니 확실치는 않은데 나를 여자로 생각하고 전화한대요. 그분하고 저하고 되게 친하거든요. 이런 거 하지 말아야 돼요. 절대 이런 거 하면 안 됩니다. 자, 두 번째로요. 밥 사주세요 이런 거 하지 말아야 돼요. 여러분 거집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하, 진짜 하나님 대사 아닙니까? 하늘에서 책임져 줄 건데 왜 집사한테 밥 사달라고 그럽니까? 하나님에게 밥 사달라고 그러지. 그런 거 좀 넥타이맨 거지는 하지 맙시다. 우리 좀, 좀 자존심을 좀 지키고 하나님의 종으로서의 그 자긍심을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기도해 줄게 하지 마세요. 아, 담임 목사가 해야지. 왜 부흥강사가 그 나중에 전화해가지고 그럽니까? 아, 집사님, 내가 기도해보니까 집사님 기도할 일이 생겼어. 아, 기도해 줄게요. 그리고 통장 번호 불러주는 거 이런 것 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교회에서 사례 받잖아요. 교회에서. 교회에서 사례 주는 이유는 나가서 그런 짓 하지 말라고 주는 거잖아요.
교회에서 사례 못 받는 분들 그렇게 해도 돼요. 저는 삼 개월 동안 못 받았으니까 그렇게 해도 되는데 원로 목사님은 안 됩니다. 받잖아요. 돈. 예. 그 멀리서 강원도에서 여기까지 돈 갖고 온다니까요. 우리 목사님한테. 원로 목사 되더라도 돈 받으시죠? 예. 이정배 목사님, 우리 대표회장님 받으실 거잖아요. 원로 목사 돼도. 그 저런 거 통장 번호 남발하는 거 이런 거 안 해야 될 겁니다. 돈 없으면 일 안 하면 되고요. 돈 생기면 일하면 됩니다. 우리가 급하지, 하나님이 급하지 우리가 급하지 않잖아요. 진짜 필요하다면 하나님 돈 주실 거 아닙니까? 뒷작업 그런 거 하지 말고요. 전화번호 이렇게 좀 해서 나중에 그 동네 가면 아이고 권사님 내가 이 동네 왔는데 아, 어떻게 요새 잘 은혜 잘 받고 있죠? 아주 아닌 척하면서 좋은 말로 해가지고 이런 것 좀 우리 뒷작업 이런 것 좀 하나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안수해 준다는 거 좀 해주지 마시고요. 담임 목사님한테 이런 거 다 맡겨야 됩니다. 나를 버려야 되죠. 나를 버리면 예수님만 나타나게 돼요. 그게 바로 세례 요한입니다. 나는 망해야 되고 그는 흥해야 되겠다. 우리 이런 마음 가지고 부흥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버릴 것, 나를 버리자. 나를. 나를 버려야 예수님이 나타나거든요. 나를 못 버리면 내가 나타나요. 부흥회하고 말이죠. 하, 진짜 대우받잖아요. 부흥회하고 나면 저도 부흥회하고도 얼마나 대우받는지 모릅니다. 거기에 심취하지 마세요. 예수님이 대우받아야 되고요. 나는 낮아져야 됩니다. 저는 부흥회 끝나고 나면 절대로 담임 목사하고 전화도 안 합니다. 왜? 그때부터 성령께서 역사하셔야지 내가 역사해서 되겠습니까? 이런 것들을 좀 조심해야 됩니다. 다음이요. 그 다음에 이제 쇼맨십 하는 것 좀 버렸으면 좋겠습니다. 쇼맨십 하는 거. 옛날에는 하얀 양복 입어야 뭐가 좀 이렇게 천사 같은 느낌이 들어서 하늘에서 온 것 같은 느낌이라 하얀 양복 입었는데, 뭐 지금도 그때 입었던 분들은 지금도 계속 입어야 돼요. 그러나 우리 까만 양복 입던 사람이 하얀 양복을 갈아입지는 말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자꾸 쇼가 되거든요. 예수님만 나타내면 돼요. 부흥회는 예수님을 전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리스도됨을 전하는 겁니다. 그거 듣고 사람들이 병이 난 거거든요. 하, 막 그렇게 하지 말고 진짜 예수님만 전하면 우리는 될 겁니다.
어, 더 길게 하면 나도 힘들고 더 힘든 건 듣는 여러분들인데 제가 좀 이렇게 재밌게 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재밌게 할 수 있는 지금 상황이 아니라 이해를 좀 해주시고요. 오늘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 정리하면 버릴, 저, 가질 것 세 가지, 소명자, 사명자, 권세자, 요거 분명히 가지고 시작하시고요. 버려야 될 것 세 가지, 예, 뒷작업, 그 다음에 나 버리고요, 쇼맨십 버리고요. 이렇게 하시면 최소한 좋은 강사라는 소리를 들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하여튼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대표회장님, 또 직전 대표회장님들 너무 감사드리고 어, 우리를 늘 지도해 주시는 지도위원들 감사드리고요. 각 임원들 너무 감사드리고 또 새롭게 이렇게 에, 연수하는 여러분들 축하드리고 감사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대로 순종해서 정말로 올바른 부흥사, 인정받는 부흥사, 좋아하는 부흥사가 되게 하옵시고 예수님만 드러내는 부흥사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